다시 활동 재개.
아니, 그러지 마. 트롤하지 마. 왜 그래?
코치님, 코치님께서 비상구 두 대 때려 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씨, 트롤들아.
안 때렸어. 나는 후문에 있었는데. 뭔 소리야?
난, 난, 나 비상구를 간 적이 없어.
그 말이 맞는 거지 이거? 누가 날 죽이게 만든 거지?
나 아니야. 후문에 있었어 난.
비상구 본 적이 없어.
나?
이 때린 거 본인 맞죠? 아 씨발.
뭐, 그 비상구 민, 뭐야, 민근이가 때렸대. 지가 이씨 하던데 나한테.
네.
이갈단이야 내가 죽였다?
야, 이거 덤퍼 좀 들고 가라 이거.
이지랄하던데. 저 아이템 이거 들어주세요.
나도 풀템인데?
어, 민근이가 들어줄 거예요.
아이템 좀 옮기고. 어머.
네?
어머.
살, 살인마 이거였어요, 코치.
야, 왜 그래?
때리길래 죽였어.
민근아, 이거 이러면은 유혈 사태 일어나는 거야.
이거 어디 있어요, 코치님?
예?
왜 얘가 겁에 질렸죠?
거의 거의.
Instead, ask the crew member the following. Is the entity being aggressive? Are you injured? Do you need assistance? If the answer to all of these questions is yes, you begin your self-defense measures. If the crew member is stressed, strike a question like, how was your day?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and happy travels.
성원아,
어, 뭐야, 마이크 켜져 있었네. 예.
그 왜 레코드를 내 앞에 두니?
<laughs> 아이, 코치님도 제 앞에 티비 두셨잖아요.
<laughs>
<laughs>
얘넨 전쟁 났다. 어떡하냐 이거.
에, 정문 정문 들어가고 나서부터 보기로 했어요.
아, 개웃기네.
쟤는 후문으로 가서 고친대.
민근이가 언제 오지?
쟤는 정문으로 가라고.
뭔데 민근이 죽었어? 아이고.
아, 저걸 시키네.
설마.
아니, 너무 후문이 좋아. 들어오자마자 아이템 있고 항상.
나도
오오. 일단 이거 두고 올게요.
아,
민근이 잡으러. 어? 어,
셋.
뭐야, 뭐 시작하자마자.
우리 민근이 잡을 게 생겼대.
<laughs> 어, 좆됐네, 민근이. 아, 원.
야, 후문으로 오지 않을까 민근이가?
민근이 잡으러 타이탄 갈까나.
민근이 후문으로 한번 올 것 같은데?
후문으로 올 것 같은데 민근이?
해봐, 해봐.
민근이 잡으러 정문으로 갈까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민근이 쫄아가지고 안 오는 거 아니야, 진짜 설마?
잠깐만, 내가 정찰하고 올게. 민근아? 이 새끼 안 오네.
<laughs> 야, 얘 너한테, 너한테 배그하려고 막
아, 개빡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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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빡쳤다.
야, 너한테 버틸라고 기절 수류탄 세 개 넣고 이 또라이 같은 놈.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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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진짜 사이코다, 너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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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와.
아, 근데 정찰 정찰 비둘기 지렸다. <laughs>
아, 뭐야?
안 돼, 저기요.
아니 근데 박건 씨는 mid laner로 physical이 출중한데 민근이는 그냥 딸깍딸깍인데.
인정 인정 인정.
닥터 서포터잖아.
<laughs>